안녕하십니까. 이번 덕성여자대학교 인문과학연구소에서 주최한 동계학술대회 발표를 맡은 한국외국어대학교 미네르바 교양대학의 나영남입니다. 저는 거란사를 전공하였고 주로 요대 발해인에 대한 연구를 중점적으로 해왔습니다. 이번 발표는 거란의 유목습속과 관련해서 요대 황실의 사시날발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동북 고대 민족은 그림에서 보다시피 흉노, 동호, 숙신계 읍루, 부여 등으로 대별할 수 있습니다. 동호는 후에 세외 지역의 오환과 대흥안령 일대의 선비로 분리되지요. 거란의 기원을 살펴보면은 동호는 전국시대부터 한나라 초기까지 줄곧 강성했으나 자신들의 강성함을 믿고 흉노를 얕보면서 방비를 게을리하였는데 이 허점을 이용해 흉노의 무특 선우가 동호를 격파합니다. 동호가 참패한 후에 남은 무리는 오환산과 선비산으로 물러나 보존하였는데 후세에 오환과 선비의 이름으로 문헌에 등장합니다. 오환은 흉노와 한나라에 번갈아 속박되다가 조조에 의해 멸망되어 대부분 한나라 국경으로 옮겨 살게 되면서 점차 한인과 융합되었고 나머지는 후에 선비에 흡수됩니다. 오환의 점진적인 남하, 흉노의 분열 및 쇠퇴 등 북방 초원지구의 형세가 변화하면서 선비는 두 차례 걸쳐 이동을 합니다. 한 무리는 오환의 고지를 점령하였는데 이들을 이른바 동부선비라고 불렀고 대흥안령 북단에서 대택지구로 이동한 무리는 탁발선비입니다. 동부선비는 더욱 남하하여 세에 이르러 우문부, 모용부, 단부 등 세 부가 형성되었는데 각자 수령의 성씨로 부의 명칭을 삼았습니다. 서쪽으로 이동한 탁발부는 중원으로 들어가 북위를 건국하게 됩니다. 한편 모용황이 우문부와 단부를 멸망시켰고 우문부의 무리들은 고구려로 도주하거나 송막으로 솜, 어, 숨어 들어갔습니다.
송막으로 도주한 부락은 점차 번성해 강해지면서 북위의 변경을 자주 약탈하다가 북위의 태조 탁발규에 의해서 정벌당했고, 이후에 그 부중은 고막해와 거란으로 양분되어 각각 독립적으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림에서 보다시피 거란과 고막해는 각각 요하의 발원지인 시라무란강과 라오하강에서 유목을 하면서 거주하였습니다. 거란의 건국과 관련해서 거란은 북위의 정벌 이후에 반세기가 지나면서 안정을 되찾았고, 육 세기 중엽부터 고팔부 연맹이 조직되었고, 이후 대하시 연맹, 요, 요련시 연맹을 거치면서 주변의 강대국인 고구려, 유연, 돌궐 등에 붙어 살거나 예속되었습니다. 이후에도 당나라와 위구르 제국의 위령에 굴복하던 거란은 팔 세기 중엽에 안사의 난으로 인한 중국의 분열과 구 세기 위구르 제국의 와해를 틈타 자립의 태세를 갖추었습니다. 거란이 흥기하기 시작한 것은 바로 이 무렵의 국제 정세 때문입니다. 구백칠 년에 걸출한 인물 야율 아보기가 등장해 요련시를 대신해 연맹의 수령이 되었고 활발한 정복사업에 집중합니다. 주변에 실위, 오고, 해, 습, 토욕혼 등의 국가를 복속하였고 구백십육 년에는 각 부의 반대자를 제압하면서 마침내 칭제 권원하였는데 국호를 거란으로 칭하고 신책이라 권원, 건원하였습니다. 구백십팔 년에는 황도를 서루, 지금의 내몽고 파림자기 근처에 세웠습니다. 거란이 국호를 일반적으로 요라고 통칭하였지만 실제로 국호는 이와 같지 않고 중간에 거란, 대요, 대거란, 또다시 대요 등 몇 번이나 변경되었습니다. 구백이십육 년에는 해동성국이라는 발해를 단시일 만에 멸망시켰고 그 자리에 동란이라는 위성국으로 대신하였습니다. 구백삼십육 년에는 후진의 석경당을 도와, 아, 도운 대가로 연운 십육 주를 할양받아 유목지와 농경지를 아우르는 대제국을 형성합니다.
그림에서 보다시피 거란은 서로는 알타이 산맥 이동 지역까지, 동으로는 바다에 이르는 광활한 영토 국가를 형성합니다. 거란은 영토를 확대하면서 해인, 한인, 발해인, 여진 및 동서북 제족을 포괄하는 대제국을 형성하였는데, 거란 통치자는 그들을 효율적으로 통치하기 위해서 남북 지역의 서로 다른 생산 방식 및 생활, 아, 생활 습관, 종족 구성에 맞추어 인속이치, 즉 그들의 습관에 맞춰 다스린다는 통치 정책을 채택하여 이원적 지배체제를 구축합니다. 요사에 따르면 국제, 즉 거란 제도로 거란을 다스리고 한제, 즉 어, 중국의 법으로서 한인을 대우한다라는 어, 기록이 있습니다. 그 결과 농경민은 주연에 편입되어 농경을 업으로 삼았고, 유목민은 부락 단위로 이동하면서 가축을 키우고 사냥과 고기잡이를 하였습니다. 그 외에 병경민은 속부, 속국에 편제되지요. 유목과 농경사회를 같이 영위한 거란은 통치조직의 이중성을 피할 수 없었으므로 북남면 관제의 이원적 통치기구를 설치하였고 부락과 주연이 병존하게 됩니다. 황실 역시 황도 상경과 날발이라는 거주지가 병존하게 됩니다. 이는 건국 후에도 유목의 생활 방식이 변하지 않았으며 정치, 경제, 문화 등 전반에 유입되어 황제의 통치 행위와도 밀접하게 연계된 것입니다. 바로 날발이라고 일컫는 행제야말로 거란의 정치 영역에서 구현된 유목의 특수한 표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날발은 무엇이며 거란 황실의 순수활동은 어떻게 전개되었을까? 먼저 사시날발의 의미와 지, 지점을 살펴보면 거란은 상경을 수도로 삼았지만 유목생활에 이동하는 특징 때문에 그들의 정치적 중심은 오경에 있지 않았습니다. 오경은 주로 주연을 통할하는 데 이용하였으므로 그 통치의 대상은 대개 한인과 발해인, 해인 등이었습니다. 요 황제는 유목민의 습속에 따라 항상 상경에 거주하지 않고 황족 및 북남면 신료와 함께 추위와 더위를 피해 물과 수초가 있는 사시날발 지역으로 순행했습니다.
따라서 요의 정치적 중심도 황제의 소재에 따라 이전되겠지요. 날발은 유목과 수렵경제의 기초 위에 형성된 일종의 문화 형태이자 정치 제도였습니다. 비록 날발 문화의 형성은 자연환경 및 거란인의 상무정신과 밀접한 관계가 있었으나 무엇보다 경제활동의 양식이 그러한 문화를 만든 역사적 기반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날발은 거란인의 생활 방식인 유목과 어렵, 즉 고기잡이와 사냥에 적응한 것에서 비롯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날발이라는 단어의 최초 뜻은 수렵을 의미하기 때문에 사실 거란 부족의 수렵 문화를 가리킵니다. 그러나 요대에 이르러 부족의 수장이 황제로 대체되면서 행영의 규모가 커지고 그 활동에 참여한 인원수가 매우 많아졌을 뿐만 아니라 황족, 문무백관, 군인 및 알로타호 등 다양한 신분의 인원들도 참여하였습니다. 그 결과 하나의 방대한 행궁 집단을 이루게 되죠. 그래서 요대 이후 날발이란 말은 수렵이라는 의미가 축소되면서 행영, 행장, 행제로 이해하게 됩니다. 날발은 사계절 기후변화와 생활 방식에 근거하여 춘수, 납량, 추산, 좌동으로도 불렸습니다. 계절에 따라 장소가 변했으나 요 초기에는 날발 장소가 고정되지 않았고 태종부터 <clears throat> 경종까지 정세 변화에 따라 그 장소가 조금씩 바뀌었으나 성종 이후에 춘날발은 장춘주의 어화박으로, 하날발은 영안산 탄산, 춘할발은 경주 복호림, 동날발은 영주 광평정으로 고정되게 됩니다. 사시날발 지역의 위치 비정은 학자마다 다소 편차가 있으나 일반적으로 황도 상경을 중심으로 타원형으로 사계절에 따라 매년 네 곳을 순환하면서 사냥과 고기잡이를 하였던 것입니다. 사시날발의 내용은 요대 날발은 단순한 오락이나 휴식의 성격이 아니라 일종의 정치활동의 독특한 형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국정에 관한 회의를 하고 황제가 국사를 처리하는 장소였기 때문에 바로 이것이 거란 정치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춘날발의 주요 활동은 어, 구어와 포화였습니다. 황제는 정월 상순에 아장을 세워 행차하는데 대략 육십 일 정도 걸려 삼월 상순에 도착합니다. 기러기가 아직 돌아오지 않은 때로 얼음 위에 장막을 치고 얼음 구멍을 뚫어 고기를 잡습니다. 얼음이 녹으면 매를 풀어서 기러기를 잡는, 어, 잡, 어, 잡는데 또한 춘날발 활동 시기에 그 주위에 천리 내에 있는 속국, 속부의 수령은 이곳에 와서 황제를 조견하고 신복을 표시합니다. 그래서 춘날발 활동 중에는 각 속국, 속부에 대해 안무하고 통제하고 감시하는 등의 정치적 내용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날발은 사월 중순에 아장을 세우고 피서지를 점을 쳐서 좋은 곳을 택하여 오월 하순이나 유월 상순쯤에 이릅니다. 거기에서 한 오십 일 정도 보냅니다. 북면과 남면의 신료들이 국사를 의논하였는데 이것이 일 년 중에 첫 번째 신료회의입니다. 그 외에 한가한 날에는 사냥을 하지요. 칠월 중순에 상경으로 돌아오고 춘할발은 칠월 중순에 피서지에서 아장을 세우면서부터 사슴과 호랑이를 잡으러 산으로 들어갑니다. 날씨가 추워지면 시월에 동날발 지점으로 이동하는데 동날발의 주요 활동은 북남면 대신과 국사를 논의하는데 이때 주로 중요한 정책을 정합니다. 때때로 사냥과 무예를 익히며 남쪽에 송을 비롯하여서 서하, 고려 등 여러 나라의 사신을 접견하면서 조공을 받습니다. 이처럼 거란이 국가를 세우면서 오경을 설립하고 북남원을 두어 중국을 통제하면서도 여전히 사냥하는 습성은 예전 그대로 남아 있었다고 요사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 거란국지군요. 거란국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갈수록 날발의 어렵 활동은 황제의 오락 성격으로 변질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날발의 어렵 활동은 어떻게 이루어졌나? 날발에서 사냥의 대상은 주로 물고기, 기러기, 사슴, 호랑이 등이었습니다. 그 중에 비교적 봄, 봄과 가을 두 계절의 어렵 활동이 중요합니다.
춘날발의 주요 활동은 착빙구어와 포화타안입니다. 먼저 물고기 잡는 방법은 얼음을 뚫고 고기를 낚는 방법이죠. 그리고 기러기나 고니를 사냥하기도 했는데 요 통치자에게는 구어, 구어에 비해 포화가 더 중요한 활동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사에는 춘날발 기록에 다음과 같이 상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큰 물고기를 낚거나 기러기 포획이 끝나면 거란 군신들은 장엄하고 엄숙한 두어연과 두화연을 개최하고 온종일 술을 마셨는데 이것을 가장 큰 낙으로 삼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거란 황제에게 수확을 가, 아, 갖다 준 것은 바로 매였기 때문에 그들은 해동청을 매우 총애했습니다. 거란국지에 따르면 오국, 즉 흑룡강 유역의 다섯 부족의 동쪽과 맞닿은 대에 있는 유명한 매라고 합니다. 그들이 해동청에 집착한 이유는 날발 활동 중에 사냥의 도구로 사용하기도 했지만 여진 지역에서 생산되는 유명한 진주인 이른바 북주를 획득하기 위한 목적도 있었습니다. 진주는 조개에서 채취하는데 가을이 되면 물이 차가워 사람이 직접 물에 들어가 진주를 채취할 수 없겠죠. 그러나 기러기가 이 조개를 먹으면 보이주머니에 진주가 저장되어 있었으므로 맹금류인 해동청을 이용하여 고니를 잡아 진주를 획득했던 것입니다. 요 이동에 대해서 생산되는 북주를 북송 통치 집단이 선호하였기 때문에 요조는 각장무역을 통해 진주를 주로 북송의 고급 소비품을 아, 아, 진주를 주고 북송 고, 고급 소비품을 획득하였던 것입니다. 이것이 거린, 거란 통치자가 해동청에 집착했던 또 다른 이유이지요. 다음은 추날바 중에 포획한 짐승은 사슴과 호랑이 등이었습니다. 과거에는 말을 타고 사냥하였으나 목종 중기 이후부터는 주로 호록으로 사냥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호록은 자작나무 껍질로 고깔 모양을 만들어 불면 그 소리가 요요하게 퍼져나가 인근에 있는 사슴들을 불러 모으게 됩니다. 이들을 지감록이라고 이르기도 하였는데 요 조종에 필요한 이런 호록이는 주로 속부였던 여진이 공납하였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많은 짐승을 사냥, 사냥했는데 본래 경제활동 내지는 자강의 군사훈련과 같은 목적은 사라지고 점차 흥미 위주의 오락성 사냥으로 전락하였습니다. 요대 중후기에 이르면 황제들의 수렵 빈도는 늘어났고 그 기간도 일정치 않아 무절제한 행위로 국정의 문제가 자주 발생하게 됩니다. 마침내 날발 활동과 관련해서 여진과 갈등을 초래하여 요금이 교체되는 중대 사건이 발생합니다. 해동청은 주로 여진 제부에서 공납하였는데 그 착취의 정도가 아주 심각했습니다. 여진은 요조에 앞서 원래 발해의 주민이었으나 거란에게 발해가 멸망하자 예맥계의 발해인과 숙신계의 여진으로 구분됩니다. 일부는 요의 내지로 강제 이주되어 숙여진이라고 불렸고 일부는 고지에 남아 생여진이라고 불렸습니다. 생여진 부족은 송말강 북쪽과 영강주의 동쪽에 살았는데 그 가운데 완안부는 비교적 발전이 늦은 부족이었습니다. 완안부의 시조인 고려인 한보가 이주해 오면서 발전의 계기를 이루었고 이후에 그들은 요조에 협조하면서 생여진 부족 절도사에 임명됩니다. 그러나 요조의 간섭과 견제를 받았고 또한 종족차별을 받으면서 불만과 반항을 일으킵니다. 그렇다면 여진이 군사를 일으킨 이유가 사시날발과 어떤 연관이 있을까? 거란의 무절제한 토산품 및 해동청의 징발이 여진을, 여진의 반란을 자극했습니다. 그 가운데 해동청의 징발이 직접적인 원인이 되었다고 볼 수 있죠. 거란국지에 따르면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진은 동북으로 오국과 이웃하였고 오국은 동쪽으로 큰 바다와 이웃하였는데 이곳에는 이름난 매가 산출되었는데 모두 해동에서 온 곳이어서 이를 해동청이라 불렀다. 구례에 따르면 해마다 이것을 여진에게 요구하였고 여진은 오국에 가서 싸워, 싸워서 얻어왔는데 그 번거로움을 이기지 못했다.
천조제가 즉위하자 그 공납의 요구가 가혹해졌다. 천사가 오면 백방으로 부락을 수색하였고 그 명을 받들지 않으면 우두머리를 불러 매를 가하고 심할 때는 죽이기까지 하였으니 제부는 원망하여 몰래 아걸타와 연결해 있다가 이때 이르러 거병 모반하였던 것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해동청 징발은 더 이상 생여진 부족장들을 참을 수 없게 만들었으며 마침내 요도종 수창 이 년에는 흑설열부의 아판과 성로가 오국부로 통하는 응로를 차단하고 요조의 포옹사자를 살해하자 요조는 생여진 절도사인 완안부의 영가에게 이들을 토벌하게 하였습니다. 요가 영가를 응로지전에 참여시켜 응로를 원활하게 만들려고 했던 반면에 영가는 요의 위세를 빌려 여진 각부를 통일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요나라 통치자들은 여진 부족에 대한 통제를 더욱 강화했고 각 부족에게 매해 할당량을 부여했으므로 그 부담이 가중되었습니다. 그들은 그 목표를 달성하기 바빴으나 해동청의 수가 적고 포획도 매우 어려웠지요. 그래서 각 부족 간에는 해동청 한 마리의 기소권을 놓고 싸우다 죽기 일쑤였고 해마다 수많은 여진인이 위험을 무릅쓰고 해동청을 잡으려다 목숨을 잃었습니다. 심지어 은폐천사라 칭하는 사자는 포옹사자겠죠. 여진에 이를 때마다 반드시 천침, 즉 잠자리를 요구했는데 처음에는 중화호에 출가하지 않은 여성에 그쳤으나 후에는 끊임없이 대국의 명령이라 하여 유부녀이든 높은 신분이든 아랑곳하지 않고 오직 아름다운 여인만을 택했다라고 합니다. 따라서 여진인의 불만은 팽배해졌는데 무엇보다 해동청의 포획을 둘러싸고 요의 통치자와 여진의 각부는 갈등이 격화되기 시작합니다. 거란은 인속이치를 바탕으로 각 종족의 정황에 따라 차별정책을 시행하였는데 거란, 해, 한인, 발해인, 여진 순으로 대우를 받았고 이는 발해인과 여진의 반요 정서를 자극하였습니다. 마침내 완안부를 주축으로 한 여진의 반요 투쟁에 발해인까지 합류하면서 거란을 멸망시키게 됩니다. 금군은 영강주로 진군하였고 이어서 출하점에서도 대승한 후에 아골타는 칭제건원하여 국호를 대금, 연호를 수국으로 정합니다. 이후 상경에 이어 오경이 차례로 정복하고 정복되고 천조제는 협산에서 당항으로 도주를 시도하다가 금군에게 체포되어 결국 요는 천백이십오 년에 이백여 년 만에 멸망하게 됩니다. 날발 제도의 발생과 발전은 거란 통치자들이 지역과 종족에 따라 경제문화 형태에 따라 정책을 달리하고 끊임없이 개선해 나가는 과정이었습니다. 사시날발 제도는 거란의 전통적인 생활 방식이며 건국 이후에 나타난 특수한 정치 경제적 형세와 상호작용의 산물로서 요조가 만든 북남면 관제와 표리를 이룹니다. 이러한 이원적 지배체제는 연운 및 발해 지역의 진보적인 생산 방식과 선진적인 정치 경제 문화의 성과를 보호하였을 뿐만 아니라 동시에 거란 고유의 경제문화 전통을 유지하고 발휘하였기 때문에 거란 왕조의 통치를 수호하고 정권을 공고히 하는 데 적극적인 역할을 하였다고 볼 수가 있겠지요. 거란의 사시날발은 금, 원, 청의 삼 조에 걸쳐 쇠퇴하지 않았는데 이는 모두 거란, 여진, 몽골, 만주 등 북방민족이 처한 자연조건, 지리환경과 생활방습, 아, 생활방식 풍습이 비슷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자, 이상으로 우리 이렇게 막 요대 사시날발의 제도, 어, 사시날발 제도에 대해서 살펴보았고 이것으로 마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